안녕하세요, PAPAGUNS입니다. 오늘은 6.25 전쟁 특집 총기 리뷰 제2탄인 모신나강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신나강은 그 전에 제가 나갔던 영상에서 보시겠지만 북한군이 나오고 있는 소총이죠. 어떤 소총인지 잘 모르시겠다고요? 이쪽에 있는 카드를 클릭해서 전 영상을 한번 보시면은 확실하게 아실 수가 있고요. 그때 한국군의 주력 소총인 M1, 그 다음에 또 M1 카바인, 또 일본군이 남기고 간 그런 소총, 그런 주력 소총에 비해서 북한군이 남침을 했을 때 가지고 내려온 그 소총입니다. 모신나강은 뭐 특별한 이름이 아니라 모신이라는 사람하고 나강이라는 사람이 서로의 기술력을 합쳐서 만든 그 1891년, 그러니까 지금 100년도 더 됐죠. 그래서 그 모신나강이라는 이름이 명명이 됐고요. 1891년입니다. 그래서 그 100년도 더 된 이 소총이 지금까지 이렇게 팔리고 있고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이거를 총기계의 바퀴벌레라고 하더라고요. 네, 맞는 말씀입니다. 총기계의 정말 바퀴벌레와 같이 아주 끈질긴 생명력으로 현대전까지 2차 대전을 거쳐서 그 다음에 독립운동 할 당시에 여러 독립군들이 또 사용을 하기도 했고요. 현대전, 베트남전, 그 다음에 뭐 지금 시리아 내전까지 다 사용이 되고 있는 그런 소총이에요. 자세하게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신나강의 특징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모신나강은 이 볼트 부분을 분해를 하면은 정말 다 분해했다 싶을 정도로 굉장히 단순합니다. 바로 이게 러시아의 기술력이죠. 단순 무식합니다. 뭐 추운 날씨, 더운 날씨, 비 오는 날씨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빼서 닦아내기만 하면은 어떤 상황에서든지 사용이 가능한 그런 소총입니다. 그리고 이 소총은 탄젠트 가늠자, 그러니까 이걸 눌러서 이렇게 거리를 조절할 수 있는 탄젠트 가늠자, 지금 AK에서도 사용을 하고 있죠. 탄젠트 가늠자. 그다음에 이 소총은 모신나강 그 원래 오리지널 버전은 아니에요. 오리지널 버전은 이 스파이크를 꽂으면은 길이가 거의 173cm라고 합니다. 뭐 정말 길죠. 근데 이거는 그 이후에 1944년도에 더 짧게 축소된 형태로 나오는 M44라는 그런 형태고요. 그래서 이 스파이크가 그때는 분리형이었지만 지금은 옆에 이렇게 접이형 형태로 지금 스파이크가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총신이 더 원래 오리지널 모신나강보다 짧아졌고요. 그 다음에 이 스톡은 1944년도에 나왔던 그 스톡 그대로 지금까지 지금 와 있는데요. 몇 군데 상처가 난 것 외에는 아주 지금까지도 상태가 양호합니다. 이 양호한 만큼 한 15년 전, 20년 전에는 이 많이 만들어진 모신나강이 미국에 수입이 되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약 한 100불 미만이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지금은 한 200불 정도면은 모신나강을 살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모신나강 스나이퍼 버전도 있는데 그거는 좀 더 프리미엄이 붙어 있고요. 그리고 이 모신나강은 이 볼트를 분해하고 이 스파이크의 앞부분이 드라이버처럼 생겼는데 특별한 틀 없이 모신나강도 이 스파이크로 이 부분과 이 윗부분의 볼트를 풀어내면은 바로 이 노리쇠 배럴 뭉치와 이 스톡 부분이 분리가 되고요. 그 다음에 모신나강은 5발이 들어갑니다. 5발 7.62mm 탄이 들어가는데 그러니까 한국전 당시에 이 5발이 들어갔는데 그때는 주력 소총이 한국군은 M1이었어요. M1은 8발이 들어가고요. 8발 대 5발이라는 차이는 전장에서 정말 정말 큰 차이를 만들어낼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이거는 한 발 쏘고 한 발 쏘고 한 발 쏘고 하는데 M1 같은 경우는 거의 반자동이죠. 방아쇠만 당기면 8발이 다 나가요. 그러니까 똑같은 상황에서도 이 사람은 5발 다 쏘고 M1도 5발 다 쏘더라도 M1은 3발이 남아있죠. 그러니까 3명의 더 적을 더 죽일 수 있다라는 그런 아주 좀 단순하지만 그때 주력 소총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많은 그 숫자들을 무장시키기 위해서는 소련에서 공여를 해준 이 모신나강을 북한군에서도 주력 소총으로 사용을 했겠죠. 하지만 지금 한국전이 끝나고 나서 이 모신나강을 이렇게 실제로 만져보고 리뷰해 볼 수 있는 기회는 이 미국이 아니고서는 크게 없죠. 영화에서는 많이 보셨겠지만, 그리고 독립군을 다룬 영화에서도 모신나강이 많이 나오고 특히 유명한 Enemy at the Gate에서도 스나이퍼가 모신나강을 사용을 하죠. 하지만 이런 리뷰를 통해서 한번 북한군이 사용했던 무기가 어떤 것인지, 그리고 또 어떻게 생겼는지, 어떻게 분해를 하는지, 또 어떻게 청소를 하는지 그런 것도 한번 이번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신나강은 <clears throat> 그전에도 계획을 했었지만 구독자 한 분이 6.25 특집이고 북한군이 사용했던 무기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부탁을 해서 특별히 2탄으로 모신나강 M44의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신나강은 다른 거는 다 괜찮은데 문제가 이제 총알입니다. 총알에는 부식성 그 성분이 들어있는 총알, 옛날에 그 생산됐던 총알을 사용하게 되면은 총을 사용하고 난 다음에 그 부식성, 염기성이라고 하죠. 소금기가 남아있는 그것을 제대로 닦아주지 않으면은 총이 빨리 부식이 됩니다. 현대에서 생산된 탄알은 그 부식성 염기를 다 뺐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거를 판 사람이 그 예전에 사용됐던 총알을 많이 줬는데 그게 바로 부식성 총알이에요. 한번 사격장을 갔다 와서는 꼭 볼트랑 이 매거진 다 분리를 해서 그 다음에 물로 닦거나 아니면 윈덱스라고 있죠. 그 창문 닦는 클리너, 그걸 뿌려주고 소금기를 다 깨끗이 닦아내야지만 부식이 되지 않는 그런 좀 단점이 있죠. 하지만 이 정도 가격에 미국에서 클래식한 총기를 얼마든지 쏠 수 있고 그 다음에 클래식 총기를 구입할 수 있고 사용을 한다는 거는 좀 색다르죠, 느낌이. 그리고 3차 대전 이후에도 살아남을 총기라는데 진짜 의심을 할 수가 없네요. 너무 튼튼하죠. 너무 튼튼해요. 망치로 써도 될 만큼 튼튼합니다. 이상으로 M44에 대한 리뷰를 마치고 분해와 청소 모습까지, 그리고 총 쏘는 모습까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총알은 좋은 거 써도 돼. 비싼 거.
그 사람이 준 거
무거워 그거?
그렇지. 또 똑같이 집어넣고 내리고.
완벽하게
완전히 완전히 내리고. 그렇지.
어, 무거워. 오.
뒤로 확 앞으로 딱 내리고 팽개.
모신나강에 사용되는 그 7.62mm 54 그 총알입니다. 이 탄 클립 안에는 5발이 들어가 있고요. 이 5발을 이렇게 생긴 탄입대에다가 가지고 다니면서 이제 사격을 하게 되겠죠. 탄알이 굉장히 크고요. M1보다는 작지만, M1에 사용되는 탄환보다는 길이는 작지만 굉장히 위력적인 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5발이 장전이 되고요. 한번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버전은 스파이크가 이 대검이 지금 접히는 그런 단축형 모델입니다. 자, 이쪽도 한번 보시고요. 이쪽도 보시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 총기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는데요. 1944년, 그 다음에 어느 곳에서 생산이 되었는지, 어떤 곳에서 또 다른 개조를 받았다든지 그런 표시들이 이쪽 부분에 지금 표시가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노리쇠 뭉치에도 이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개머리판 부분에도 똑같이 넘버가 각인이 되어 있고요. 그럼 좀 더 자세한 모습을 위해서 리뷰를 하기 전에 안전 확인 먼저 하겠습니다. 약실과 탄창에 탄환이 없는지 있는지 확인을 먼저 하겠습니다. 열어서 확인을 하고요. 지금 이 볼트 그룹은 그냥 당기면 안 나오는데 당기실 때 이 방아쇠를 누르면서 빼주게 되면은 이 볼트 그룹이 나오게 됩니다. 단순하죠? 볼트는 따로 안전장치가 없는 이 모신나강은 나중에 사용을 안 할 경우, 안전하게 보관할 경우에는 이 부분을 당겨서 이렇게 만들어 주게 되면은 볼트가 지금 안전한 상태로, 발사가 되지 않는 상태로 가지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거의 핵심 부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너무너무 단순합니다. 이 너무너무 단순한 이 볼트 그룹은요, 크게 네다섯 개 부분으로 나눠지는데요. 한번 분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볼트 헤드 부분을 빼내고요. 이 부분이 지금 공이입니다. 그 다음에 가이드 로드를 뽑아내고요.
이 공이 부분을 가이드 로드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은 이 지금 보이시는 장전 볼트라고 하죠. 요걸 풀어서 뽑아내면은 바로 이 부분이 공이가 빠져나오게 됩니다. 조립은 가이드 로드를 그대로 끼우시고요. 그 다음에 볼트 부분도 이쪽 부분이 앞부분이죠. 끼우신 다음에 이 홈으로 이 볼트를 갖다 넣게 되면 조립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장전 손잡이를 다시 원 상태로 돌려주게 되면은 처음에 꺼냈던 그 모양대로 조립이 됩니다. 이 부분에 나중에 장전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클립을 넣고 쭉 밀어서 5발이 이 안에 장전이 되는 형태입니다. 다시 볼트를 청소를 끝내고서 넣을 때는 방아쇠를 당긴 상태에서 앞으로 넣어주고 장전을 하고 이렇게 볼트가 이 방아쇠 그 나비라고 하죠. 이 부분이 앞으로 전진되면서 이 속에 들어있는 총알을 공이를 치게 되고 총알이 발사되는 그런 원리입니다. 몇 달 전에 사고가 있었는데요. 그 모신나강을 사용하다가 이 부분에서 총알이 터지면서 당하는 큰 사고가 있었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 모신나강의 한 가지 좀 위험한 점이 이 약실 부분이 이렇게 당겨서 총알을 장전할 때 약실 부분이 완벽하게 close가 안 되고 이런 경우가 지금 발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상태에서도 발사가 됩니다. 발사가 되는지 볼까요? 이렇게 되면서 총알에 터지는 압력이 폐쇄된 상태에서 정확하게 다 앞으로 전진을 해야 되는데, 폐쇄가 안 된 상태에서 이런 상태라든지 완벽하게 닫히지 않는 상태에서 이 총알이 터지게 되면은 이 압력이 뒷부분으로 날라오면서 이 부분이 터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총을 쏘는 사람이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모신나강의 한 가지 단점이죠. 그래서 모신나강을 사용하실 때는 반드시 끝까지 약실을 폐쇄를 시켜서 발사가 되게끔 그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장기간 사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이 특별히 안전 모드가 없는 이 총이기 때문에 그때는 안전하게 보관을 하느냐, 모신나강은 뒤로 빼서 이렇게 보관을 하시면은, 아니면 이렇게 가지고 다니시면은 안전하게 발사가 되는 그런 일은 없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장전이 되는 그런 원리입니다.